찐템? 이건 한 진짜 다섯 통 쓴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 어떤 컨텐츠를 할까 생각을 하다가 어, 여러분들께 제가 진짜 어, 데일리로 쓰고 있는 삶의 질을 높여주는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진짜 데일리로 사용하고 내돈내산 제가 직접 쓰고 너무 좋은 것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게요. 와장창 다 모아봤습니다. 그러면 go go! 바로 <laughs> 이거예요. <laughs> 되게 좀 요상하게 생겼죠? 전기장판은 약간 답답하고 건조하고 그래서 별로 좋아하질 않는데 어, 여자들은 그날에 되게 아프고 또 찜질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또 겨울에 좀 추울 때 몸이 으슬으슬 할 때 그럴 때는 이, 이거를 이렇게 피고 자면은 너무 따뜻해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허리에 그냥 놔두고 저는 보통은 자는데 허리에 이렇게 두고 자거나 아니면은 배가 아플 때는 배 위에 이렇게 올려놔도 돼요. 이거는 이렇게 항상 저는 여덟 시간으로 해놓고 키고 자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오랫동안 잘 쓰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어, 여자들의 그날에 아주 좋은 찜질팩이에요. 저희 두 번째 아이템은요. 음, 전동 폼롤러예요. 그래서 이거를 키고 이게 되게 딱딱해서 마사지 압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일 단계로 하면은 이렇게 너무 좋죠. 이렇게 해서 이제 종아리에 여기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분질분질 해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종아리 붓기도 싹 빠지고, 어, 저는 이게 그냥 다리 마사지기보다 훨씬 시원한 것 같아요. 그리고 붓기 빼는 데도 훨씬 효과적이고, 종아리 그리고 허벅지 뭐 이런데 엉덩이까지 다 이걸로 풀어주고, 네, 그냥 몸, 온몸을 이걸로 잘 풀어줘요. 그러면은 너무 시원하게 풀려요. 그리고 그냥 폼롤러보다는 이게 전동으로 돼 있어서 훨씬 더, 음, 효과가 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이것도, 이거는 제가 항상 그냥 사람들 만날 때마다 추천해줘요. 특히 오래 서 있거나 아니면 오래 앉아 계신 분들은 다리가 많이 부어요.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이게 순환이 안 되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쿠팡에서 의료용 압-, 압박밴드를 쳐서 뭐 그 데이용, 나이트용 이렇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데이용은 그냥 낮에, 어, 일할 때 더 심하게 압박해주는 거고, 이거는 밤용인데 잘 때 끼고 자는 거예요. 그래서 낮용보다 훨씬 더 압박이 좀 덜해요. 근데 저는 이걸 그냥 계속 끼고 있어요. 이걸 낮에도 끼고 밤에도 끼고, 이거 그냥 겨울에 끼면 따뜻하기도 하고 내복 대신 따뜻하기도 하고 또 순환이 훨씬 잘 돼서 이걸 끼고 벗는 거랑 안 낀 거랑 진짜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촬영할 때도 항상 그냥 긴 바지 입으면 이거 끼고서 그냥 하고, 그리고 밤에 잘 때도 이거 하고 나면은 아침 훨씬 다리가 가벼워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 진짜 만나는 사람마다 추천해주는데 여기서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네. 이거는 저의 압박밴드입니다. <laughs> 종아리 압박 밴드. 네. 제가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진짜 배달을 많이 시켜 먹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일회용품들이 너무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에스엔에스를 하다가 스타벅스에서 이런 게 나왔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아직 한국에는 미출시됐다고 했는데 그 구매 대행 그래가지고 바로 찾아가지고 이거 나왔다는 소식 듣고 바로 찾아가지고 그 샀어요. 해외 배송비가 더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를 직구했습니다. 이 스타벅스 빨대고요. <laughs> 이렇게 접어서 빨대가 들어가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뭐 그냥 플라스틱 빨대보다는 이 착용감이, 이 착용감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이게 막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래도 어, 이렇게 그냥 물론 대충 씻어가지고 이렇게 딱 접어가지고 여기다가 탁 넣으면 이렇게 괜히 기분이 좋아요. 내가 환경을 조금 더 사랑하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괜히 아, 어, 빨대 괜찮아요. 이렇게 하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꺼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요 다음이요. 아, 이건 옛날에 제가 광고했던 건데 지금은 광고 기간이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거 내돈내산 아니다. 이거는 받았고요. 근데 이건 제가 다이슨 에어랩인데 이걸 정말 좋아해요. 저는 진짜 숱도 많고 머리가 길어서 이 머리를 다 말리는데 시간이 엄청 걸린단 말이죠. 근데 이거는 그냥 드라이기로 대충 말리고 여기서 바람이 나와서 이렇게 손질을 하면서 머리를 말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빗으면서 말리는 거죠. 그럼 빗으면서 말, 말리면 이게 머리가 잘 펴지면서 이렇게 안으로 싹 넣으면서 하면은 그냥 네, 저의 데일리 찐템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의 아이패드 미니인데 저는 이 미니 그 프로가 있는데 그건 크고 좀 무거워서 잘 안 들고 다니게 돼요. 미니는 가볍고 또 글도 크게 보이고 해서 그냥 이걸로 뭐 현장 다닐 때나 아니면은 뭐 그래서 차에서도 이걸로 그냥 아이패드 넷플릭스 보고 뭐 대본도 보고 책도 읽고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서 이건 진짜 이젠 없어서는 안 되는 아이템이에요. 근데 아이패드 미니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가볍고 좀 그냥 진짜 손쉽게 들고 다닐 수 있으니까 저는 이거를 정말 추천합니다. 저는 핑크 색깔이에요.
찐템? 다음은 이거는 저의 목 마사지 기계인데 이건 제가 그 갤러리아 팔 층에서 샀어. 팔 층인가? 하여튼 전자기기 파는 데 아시죠? 거기서 샀는데 지나가다가 이거 한번 해보세요 해가지고 어 그럼 해볼까 하고 했는데 뭐야 어 뭐야 하면서 아, 이거 사야 돼 이러면서 어 이거 하나 주세요 이렇게 하고 그냥 홀린 듯이 샀던 아이템이에요. 이거는 그냥 충전만 해놓으면은 이렇게 해서 좀 움직이거든요. 그러면은 선 안 꽂고 그냥 이걸 엄청 가벼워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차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그냥 이렇게 딱 잡아당기면은 목이 아주 시원하게 마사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진짜 아! <laughs> 진짜 좋아하는 아이템이에요. 이거 저의 찐템이죠. 이거는 아, 참 잘 만든 것 같아. 뭐 그냥 간편하게 안마를 할 수 있는, 네. 이거는 저의 찐템. 네, 다음 아이템은 음, 마사지 볼이에요. 이건 진짜 제가 없어서는 안 되는 아이템인데 어, 일단은 마사지 볼을 어디다가 놓냐면 그 위치가 되게 중요해요. 여기, 여기 견갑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있거든요. 날개뼈 바로 옆에 근육. 거기다가 마사지 볼을 놔요. 그러고 누워요. 차에서 항상 여기다 대고 전 누워있거든요. 그러면은 어깨가 시원해져요. 아프고 안 좋은 부분에 마사지를 대고 누워있으면은 순환이 잘 되면서 어, 붓기가 빠지는 것 같아요. 등, 허리, 뭐 엉덩이 이런 데 다 마사지볼로 풀어주면은 아름다운 몸매를 가질 수 있습니다. <laughs> 이 붓기를 안 풀어주면 살이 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붓기를 먼저 좀 잡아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는 스킨케어인데요. 이건 한 진짜 다섯 통 쓴 것 같아요. 프리메라고요. 오가니언스 워터. 이게 되게 향이 일단은 그 자연적인 향이라고 해야 되나? 어성초 쑥 이런 냄새가 진짜 나거든요. 근데 저는 이 냄새가 되게 좋고 그리고 순해요. 엄청 순해서 저는 무조건 피부에는 순한 게 잘 맞아서 그냥 되게 순해서 그냥 화장솜에 묻혀서 닦아내는 용도로 쓰고 있고요. 이거는 정말 추천이에요. 아무 피부에 잘 맞을 것 같은 스킨이에요. 이건. 그리고 크림도 이걸로 진짜 정착했는데 이거는 제가 처음으로 링클 크림을 썼는데 뭐가 안 났어요. 아주 순해요. 그래서 이거 진짜 이것도 한 세 통 쓴 거, 아, 네 통 쓴 거 같아. 네, 이것도 정착템이고 그리고 겨울에 바르기도 되게 좋고 근데 너무 유분기가 많으면 저는 이렇게 트러블이 티존에 나는데 이거는 트러블도 안 나고 순하고 그리고 이제 안티에이징까지 해주는 그런 제품이라서 아주 똑똑한 제품인 것 같아요. 향도 좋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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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laughs> 깜짝이야. <laughs> 향도 좋고 이런, 이런 제형인데 네, 링클 페이스 크림이에요.
엄청 순해요. 그래서 진짜 어, 남자 여자 다 발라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아, 이게 벌써 마지막이네요. 아, 아 아니다, 하나 남았다. 이거는 제가 어, 인스타그램으로 광고로 산 거예요. 인스타그램 광고 보는데 와 뭐야 하면서 막 그냥 홀린 듯이 샀는데 그냥 광고여서 그냥 반신반의하면서 샀거든요. 한번 사보자 하고 샀는데 이게 그냥 이렇게 제가 피부과에서 쓰는 게 이건 아니겠지만 이런 제품들을 항상 써요. 블랙헤드 없앨 때 이 녹여, 녹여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밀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해봤는데 정말 피부과랑 똑같은 효과가 났어요. 이걸로 녹여주는 거거든요, 피지를. 근데 이렇게 얇은 스펀지 같은 화장솜에다가 코에 이렇게 대고 이거를 이렇게 칙칙칙칙칙칙 해주고 이렇게 되거든요. 이걸 코에 이렇게 다 얹어줘요. 이렇게 피부에 다 얹어, 피지가 있는 곳에 다 얹어서 한 십 분 정도 있어요. 그럼 이게 다 불려나요. 불려지면은 이제 이 페이스 팩토리라는 워터 필링기예요. 이게 물기가 있을 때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필링을 해주면 이렇게 해서 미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진짜 피지들이 이렇게 돼요. 근데 저는 이거 피부과 안 가도 진짜 자주 해요. 피부과를 간 것 같은 효과가 나요. 진짜. 어, 피지와 각질 관리를 이걸로 해줍니다, 저는. 음, 저의 룸 스프레이인데요. 이건 향이 정말 좋아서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이솝 거고요. 이것도 약간 그 자연적인 향이 나요. 어, 숲속에 온 듯한 자연적인. 그래서 이걸 뿌리고 자면 약간 릴렉스 되는. 그래서 저는 향이 되게 예민해가지고 항상 뿌리고 잠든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의 데일리 삶의 질 향상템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했는데요. 제가 진짜 쓰고 있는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음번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 뿅!